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8월 8일 월요일 새벽 말씀의 시간입니다. 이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생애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어제 통독범이었죠. 사도행전 25장의 말씀을 함께 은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과 3절, 또 20절과 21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었더라. 20절과 21절입니다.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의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오늘 본문인 이 사도행전 25장에 보면 총독 베스도에게 재판을 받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4장과 25장의 사이에는 2년이라는 세월이 있습니다. 바울은 2년 동안 감옥에 있었는데 바울에 대한 재판의 결론이 나지 않습니다. 미결 상태로 2년 동안 감옥에 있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그 기간 동안에 총독이 바뀌게 됩니다. 벨릭스 총독에서 베스도 총독으로. 그렇지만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2년의 시간만 흘렀을 뿐이지 아무것도 결정이 되지 않고 있었던 그런 상태가 바울의 모습이었죠. 그는 그냥 감옥 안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2년이라는 이 시간이 결코 허무하게만 흐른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2년 전에 바울이 무죄를 선언을 받고 감옥에서 나왔다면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그는 분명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바울을 죽이기까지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그러한 결심을 선포한 그런 사람들이 40명이나 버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25장을 보면 그 사람들이 결코 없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여전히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2년 동안 사도 바울을 잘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습니다. 당시 벨릭스 총독 후임으로 베스도 총독이 부임을 하게 되었는데 부임을 한 지 3일 후에 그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간 총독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을 만나게 되지요. 그때에 바울을 죽이고자 했던 그 사람들은 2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그 모습 그대로 이 총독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여전히 바울을 꼭 죽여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총독이 바뀐 것을 기회로 해서 바울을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송을 시키려고 노력하지요. 그들은 재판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 이송되는 과정 속에서 매복했다가 바울을 죽이고자 계획했던 것입니다. 총독 베스도, 그는 정치인입니다. 그래서 그는 가능하면 유대인들의 의견을 들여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지요. 그것은 새로 그가 총독으로 부임한 당시에 이 백성들의 또 그 지도자의 환심을 얻는 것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베스도는 유대인들에게 기회를 주고자 합니다. 다시 와서 너희가 송사한 이야기를 하고 문제가 있으면 그를 즉시 예루살렘으로 후송을 시키겠다. 이렇게 그들에게 약속을 하지요. 그러나 문제는 현재 이 바울에게는 죄가 없기 때문에 바울을 송사할 만한 실제적인 증거와 내용 또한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대적들이 걸고 넘어지려고 해도 걸고 넘어질 수 있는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율법적인 관점에서도 바울을 재판정에 세울 수는 없었고 성전이나 로마의 법에도 잘못한 일이 없기 때문에 바울을 송사할 이유를 찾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증거를 실제로 댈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제 총독 베스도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포기하지 않고 바울을 억지로라도 송사하려고 하지요. 총독은 정치적으로는 유대인들을 도와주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야 자기 자리가 든든히 설 수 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바울을 재판하려고 하니 전혀 재판할 증거를 찾을 수가 없었던 이 상황이 그는 답답하기만 한 것입니다. 베스도는 두 사이에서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 베스도는 바울에게 이런 요청을 하지요. 내가 예루살렘으로 갈 수는 없겠느냐? 이러한 질문에 바울은 베스도의 요청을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나는 예루살렘에서 재판받기를 원치 않습니다. 나는 로마 가이사의 법정에 서서 가이사에게 재판받기를 원합니다. 베스도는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지요. 왜냐하면 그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그렇게 하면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이러한 강력하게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 요구를 들었을 때 그는 고민하며 또 힘겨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를 로마의 법정에 서게 하라. 나는 가이사에게 호소하노라. 바울은 이렇게 정식적인 요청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고민에 빠진 총독 베스도는 배석심판위원과 함께 재판의 결과를 내립니다. 내가 가이사에게 재판을 호소했기 때문에 너는 가이사에게 갈지어다. 결국 이렇게 재판은 종결되었지요. 이제는 누구도 바울을 재판할 수 없습니다. 오직 가이사 외에는 재판할 수가 없게 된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가져봅니다. 왜 베스도가 정치적인 부담을 가지면서도 이런 결정을 했는가? 이런 결정은 분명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는 매우 어려운 결정인데, 그런데도 베스도가 이런 결정을 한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결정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가야 하는데 생각지도 않은 엉뚱한 길로 가게 되는 경우도 많지요. 재판을 이렇게 하기로 생각했는데 다른 방향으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증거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유도 분명했습니다. 바울은 로마를 도착하여 보아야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뜻은 너는 로마를 보아야 한다라는 그 바울의 앞날의 일들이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을 로마로 인도하기 위하여 이 재판을 이렇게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생애 가운데서도 이러한 인도하심의 손길을 베풀고 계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 같이 느낄 때도 많이 있지만, 내가 내 능력으로 사업을 하는 것 같이 그렇게 생각도 들지만, 믿음의 백성들이 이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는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섭리가 함께하심을 믿는 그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시인하지요. 이 세상 일들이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한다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결론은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결정지어지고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라는 그러한 용기, 그리고 그 믿음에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은 그를 붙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바울의 계획을 일치시키지요. 바로 로마의 영혼들을 위한 발걸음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에 바울은 기쁨으로 받아들였고, 그리고 그 계획의 끝은 그 당시 세계의 중심이었던 로마의 생명의 구원, 이 복음의 기별이 영혼들에게 주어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기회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가는 길에는 이 바울의 길처럼 생명의 꽃이 핍니다. 여러분 자신의 그 믿음의 삶이 생명의 꽃이며 여러분이 가지신 그 복음의 씨앗을 받는 영혼들이 생명의 열매가 될 것입니다.
우리 이 믿음의 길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뜻에 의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들의 인생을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아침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요청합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과 함께하는 삶이 되도록 기도합시다. 또 성도의 가정 진성의 집사님, 최경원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자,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저희들이 일생을 살아가며 많은 목표가 있고 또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열심히 살아가는 많은 땀들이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무엇보다도 저희들의 믿음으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계획과 원하시는 그 일들로 저희의 삶의 목표를 삼고 믿음으로 성령의 능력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진성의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교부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있는 우리 진성의 집사님, 주님께서 항상 그 삶에 끊임없는 사랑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 사랑과 열정에 주께서 은혜로 온전히 그 삶을 이끄시고 책임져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최경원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육신의 강건함, 주님의 축복 안에서 온전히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항상 주님의 전에서 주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함이 없는 사랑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시리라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